안녕하십니까? 미래교육학자 신한대학교 신종우 교수입니다. 제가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인데요. 채널 이름, 우리는 처음에 유튜브 채널 개설할 때 크게 생각하지 않고 우리는 채널 이름을 정합니다. 그러나 채널을 어느 정도 운영하다 보면 채널 이름을 바꾸고 싶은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 간단하게 바꿀 수 있습니다. 위에 상단에 이 동그라미에 이 채널에 이 로그인 하면 내 채널이 나옵니다. 이 내 채널을 눌러주면 여기에 채널 맞춤 설정이라고 여기 청색의 이 메뉴가 보일 겁니다. 이 채널 맞춤 설정을 다시 한번 클릭하면 다시 이제 채널로 들어오는데요. 여기 다시 우측 상단에 저의 이 동그라미의 아이콘 눌러주면 크리에이터 스튜디오라고 옆에 유튜브에 이 톱니바퀴의 설정이 나옵니다. 이 톱니바퀴의 설정을 다시 한번 클릭해 주면 이제 채널로 들어오는데요. 여기에 미래교육학자 신종우 구글 프로필에서 수정 이렇게 나오죠. 현재 저의 이 채널 이름은 미래교육학자 신종우라고 되어 있고요. 여기에 구글 프로필에서 수정 눌러주면 구글 이제 프로필로 들어오는데요. 여기에서 자신이 원하는 채널 이름을 이제 입력하고 확인 버튼 눌러주면 되는데, 자기가 원한다고 해서 매번 채널 이름이 즉시 바꿔지는 것이 아니고요. 이 구글에서 어느 정도 기간을 설정해 놓고 하기 때문에 오늘 채널 이름 바꾸고 다시 내일 바꾼다고 한다면 바꾼 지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바꿔줄 수 없다라고 하는 이런 안내 멘트가 나옵니다. 다시 말씀드려보면 채널 이름은 바꿀 수는 있지만 어느 일정 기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좀 더 심사숙고해서 우리가 바꾸는 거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신한대학교 신종우 교수였습니다.